형님들 안녕하십니까, 리세장인입니다. 오늘도 시청하러 와주신 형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자, 이번 주 업데이트가 완료되고 나서 주차별 한정 제작이 또 새롭게 바뀌었습니다. 우리 형님들께 필요한 부분만 빠르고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작에서 한정, 주차별 한정 제작 들어가 보시면 이번 주는 룬 시리즈로 새롭게 나왔습니다. 우선 제작 기간은 이십사 년 이월 이십팔 일 십삼 시부터 이십사 년 삼월 육 일 새벽 다섯 시까지 제작 가능합니다. 첫 번째 보시면은 전설 룬인 최상급 룬 변환석이 나왔고요. 계정 한정 한 번 제작 가능하며 제작하는데 사백오십만 명예 코인이 들어갑니다. 밑에 보시면 영웅 룬인 상급 룬 변환석이 나왔고요. 계정 한정 세 번, 한 번 제작하는데 명예 코인 팔십만 개 들어갑니다. 이번에 리니지엠 개발진에서 명예 코인이 많이 들어갈지언정 확정적으로 확정 제작으로 전설룬과 영웅룬을 내놓았습니다. 어, 나쁘지는 않지만 우리가 지금 예정되어 있는 게 클래스 리부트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이제 리부트가 나오면은 클래스 체인지와 스킬 북 판매가 동시에 이루어지니까 우리 형님들 신중하게 고민하여 보시고 제작 여부 결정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 다음으로 보시면은 일반 룬 제작이 나왔습니다. 룬 종류별로 각각 계정 한정 다섯 번까지 제작 가능하고요. 한 번 제작하는데 삼십만 명의 코인이 들어갑니다. 그렇지만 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. 꾹 눌러보시면은 강화 수치 삼부터 최대 칠까지 랜덤으로 가져가실 수 있고요. 이제 대부분 삼이 나오겠지만 그 이상 강화 수치 노리고 도전하시는 형님들 많으실 거라고 제가 예상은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성장룬 사 이상 노려보고 한두 번 도전해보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. 자, 우리 형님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기를 바라보고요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